네, 마더텅 오십이 쪽 이십이 번입니다. 자, 어떤 t는 영 초일 때 질량이 m인 물체가 여기 P에서 있었는데 얘가 용수철을 압축시키고 그리고 그 속도가 좀 느려졌죠? 다시 마이너스로 변했다는 건 다시 위로 올라왔다는 거예요. 근데 음, 어, 칠 티일 때 물체는 P까지 다시 올라갔대요. 그러면 자, 보면 일단은 P의 운동량 변화량이 몇일까요? 운동량 변화량은 영입니다. 왜요? 처음에 운동량 정지니까 영. 나중에 칠 티까지 왔을 때 속도 영 됐죠. 그러면 영입니다. 즉 결론으로 말하면 이 친구가 내려갔다 올라올 때까지 받은 충격량이 영이라는 뜻입니다. 그럼 충격량은 힘 곱하기 시간이잖아요. 그러면 여기 어떤 힘들이 관여됐냐면, 자, 내려갈 때 일단 엠지 중력이 관여를 했고요. 그러면 중력이 얼만큼 관여를 했냐? 힘 곱하기 시간 칠 티 제로만큼 관여를 했죠. 아랫방향으로. 그리고 윗방향으로 관여한 충격량이 있습니다. 뭐냐? 이 용수철의 이쪽으로 충격량을 가했죠. 그럼 힘은 용수철이 작용한 평균 힘을 모르잖아요. 그러면 이거는 F라고 할게요. 평균 힘을. 그러면 얘는 반대 방향, 윗방향으로니까 마이너스 F 평균 힘 곱하기 시간 티 제로 동안 가했네. 이게 영이라는 겁니다. 그쵸? 그러면 결국 티 제로 날아가면서 F는 칠 엠지가 나오게 됩니다. 정답은 사 번입니다.